안녕하세요. 오늘은 쇼이니 고스의 테드 강연 양자 컴퓨팅 입문, 이걸 좀 깊게 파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자 컴퓨팅. 요즘 정말 뜨거운 주제죠?
맞아요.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라는 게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랑 도대체 뭐가 다른 건지, 또 왜 그렇게 뭐랄까 전 세계 기업들이 개발에 열을 올리는지 그 핵심을 좀 알아보려고요.
좋습니다. 시작이 재밌던데요. 그 동전 던지기 게임 비유요.
아, 네네. 자, 여러분이 일반 컴퓨터랑 동전 던지기 게임을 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컴퓨터가 먼저 시작하고 동전은 앞면 상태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과 컴퓨터가 번갈아 가면서 동전을 뒤집을지 말지 이건 결정하는 거예요.
딱 세 번의 턴 후에 동전이 앞면이면 컴퓨터 승리.
뒷면이면 이제 여러분의 승리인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승률이 반반, 50%여야 하잖아요.
네, 공정한 게임이라면요.
근데 상대가 양자 컴퓨터라면 어떨까요? 이게 강연에서 실제 IBM 양자 컴퓨터로 청중 372명이랑 게임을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결과가 아주 놀라웠죠.
어땠나요?
양자 컴퓨터가 거의 모든 게임에서 이겼습니다. 뭐 몇 번 진 건 그냥 오류 때문이었고요.
거의 다 이겼다고요? 아니, 이게 무슨 속임수 같은 건가요?
아니요, 속임수가 아니라 이게 바로 양자 물리학의 원리 덕분이라는 겁니다. 기존 컴퓨터랑 정보 처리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요.
하긴 일반 컴퓨터는 정보를 0 아니면 1, 딱 떨어지는 비트로 처리하잖아요. 뭐 전류를 켜고 끄는 스위치처럼요.
맞습니다. 아주 명확하죠. 0 아니면 1.
근데 양자 컴퓨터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는 걸 사용합니다. 여기서 핵심 개념이 바로 중첩인데요.
중첩이요.
네, 큐비트는 0인 상태와 1인 상태가 그냥 동시에 존재할 수 있어요.
0이면서 동시에 1이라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비유하자면 뭐랄까 동전이 빙글빙글 돌고 있는 상태 같은 거죠. 앞면인지 뒷면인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
아, 약간 확률 같은 건가요? 0일 확률 70%, 1일 확률 30%뭐 이런 식으로요?
네, 비슷합니다. 그런 식으로 확률적으로 여러 상태가 공존하는 거예요. 약간의 불확실성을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그 불확실성을 받아들인다? 이게 참 아직은 낯선데요. 그럼 그게 동전 게임 승리의 비결인가요? 그 중첩이라는 게?
네, 핵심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게임을 하는 동안 동전의 상태를 앞면과 뒷면이 혼합된 중첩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해요.
제가 뒤집든 안 뒤집든 상관없이요?
그렇죠. 여러분이 동전을 뒤집는 행동을 해도 그 중첩된 상태 자체는 유지가 되는 거예요. 마치 두 가지 색깔 물감을 섞어 놓으면 젖든 안 젖든 이미 섞여 있는 것처럼요.
아하.
그러다가 마지막 차례에 이제 승패가 결정되는 순간에요.
양자 컴퓨터가 이 중첩 상태를 아주 능숙하게 탁 풀어내서 거의 항상 앞면, 즉 컴퓨터가 이기는 결과 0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와, 마지막에 자기가 원하는 결과로 딱 만든다는 거네요.
네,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쥐고 있다가 마지막에 유리한 쪽으로 결과를 확정짓는 거죠.
이야, 일상에서는 앞면이랑 뒷면을 동시에 볼 수는 없으니까 이런 개념이 정말 이상하게, 뭐랄까, 기묘하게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양자적 기묘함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아까 게임 결과 데이터에서 보셨듯이 그 효과는 분명히 실제예요.
그렇죠. 게임에서 이겼으니까요.
바로 이 중첩과 불확실성이라는 양자적 특성이 양자 컴퓨터의 그 강력한 힘의 원천이고 이게 또 미래 기술의 기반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기묘한 기술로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걸까요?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한 세 가지 정도 분야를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잠재력이 큰 분야 세 가지를 꼽았죠. 첫 번째는 양자 암호입니다.
잠깐만요. 양자 컴퓨터가 기존 암호를 다 깰 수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 암호를 만든다고요? 좀 반대 아닌가요?
아, 그게 재밌는 점입니다. 네, 양자 컴퓨터의 계산 능력은 분명 현재 암호 체계를 위협할 수 있어요. 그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양자 물리학의 다른 원리, 특히 불확정성 원리 같은 걸 이용하면요. 이론상 해킹이 불가능한 암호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해킹 불가능한 암호요?
네, 누군가 그 양자 상태의 키 정보를 몰래 측정하려고 시도하면 그 상태 자체가 변해버려요. 양자 법칙 때문에요.
그래서 도청 시도가 즉각 발각되는 거죠.
아, 몰래 보려고 하면 흔적이 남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이미 일부 은행 같은 곳에서 시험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 170억 대가 넘는 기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런 보안 기술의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하겠죠.
이야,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그럼 두 번째 분야는 뭐였죠?
두 번째는 의료 분야, 특히 신약 개발입니다.
신약 개발이요? 양자 컴퓨터랑 어떻게 연결되죠?
우리가 먹는 약이나 우리 몸을 이루는 분자들 있잖아요. 이런 분자 구조를 정확하게 시뮬레이션 하는 게 사실 슈퍼컴퓨터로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 복잡하니까요.
네, 너무 복잡해서요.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이런 분자들과 똑같이 양자 법칙을 따르잖아요.
그렇죠. 자연의 일부니까요.
그래서 분자의 행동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훨씬 더 자연스럽고 효율적입니다. 마치 분자의 언어로 직접 대화하는 셈이죠.
와, 그럼 이걸로 뭘 할 수 있는 건가요?
예를 들어 알츠하이머병이나 다른 난치병들의 원인이 되는 단백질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제를 설계하는데 큰 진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좀 SF 같던데요?
<laughs> 네, 약간 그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바로 정보의 양자 순간이동, quantum teleportation입니다.
순간이동이요? 스타트렉처럼 물질을 보내는 건 아니죠?
<laughs> 네, 그건 아니고요. 물질이 아니라 정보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즉시 이동시키는 기술입니다.
정보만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양자 얽힘, quantum entanglement라는 또 다른 기묘한 현상을 이용하는데요. 두 개의 입자가 한번 얽힘 상태가 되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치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것처럼 행동해요.
얽힘이요?
네. 그래서 한쪽 입자의 상태를 측정해서 딱 결정하면 다른 쪽 입자의 상태도 그 즉시, 정말 즉시 결정되는 겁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요.
와,
이걸로 활용하면 정보를 빛보다 빠르게 그리고 아주 안전하게 전송할 수 있어서 미래의 초고속 양자 인터넷 같은 것, 새 기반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양자 컴퓨터는 단순히 계산만 더 빨리 하는 그런 컴퓨터가 아니네요.
전혀 아니죠.
자연의 아주 기묘한 규칙, 그러니까 양자 물리학 자체를 이용해서 이전에는 아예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문제를 푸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도구라고 봐야겠군요.
정확합니다. 중첩이나 불확실성, 얽힘 같은 우리 직관과는 좀 다른 독특한 원리들을 활용해서 보안, 의료, 통신 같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가능성을 열고 있는 거죠.
물론 아직은 초기 단계라고는 하지만요.
네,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그 잠재력만큼은 정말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흔히 미래는 본질적으로 불확실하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그 불확실성 자체가 양자 기술의 미래를 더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강연자는 양자 컴퓨터를 단순히 문제 해결 도구로만 보지 않았거든요.
아, 그랬죠.
이걸 우주의 근본적인 신비를 탐구하고 우리가 아직 경험하거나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현실을 보여줄 수 있는 창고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양자 컴퓨터가 앞으로 우리에게 우주의 어떤 새로운 비밀을 밝혀주고 또 어떤 놀라운 가능성을 열어줄 거라고 기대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